아, 요즘 볼 거 없나? 어, 평학? 점프맵 하시는 분인가 보네. 아이, 뭐 이 정도면 잼못타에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<laughs> 저, 어, 뭐야? <laughs> 왜 제 집에 있으세요?
그럼 저 뜨실래요? 점프맵 점프맵.
어, 이게 아닌데. <laughs>
<laughs> 점프맵 점프맵 let's go let's go.
아니, 평학님.
예.
아니, 왜 제 집에 계시세요? <laughs>
아니 왜 문을 그렇게 활짝 열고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.
아니, 내 문 닫아놨는데.
아주 백 미터 밖까지 쩌렁쩌렁 평학님 이기겠는데 소리가 다 들렸는데요.
아, 그래요?
예.
아, 아니, 근데 뭐, 할 수 있어요, 저.
진짜요?
응. 아, 저 자신 있을걸요?
저 진짜 아무 제약 없이 하는 분 처음이거든요.
아, 아, 아니죠. 그냥 올라가면 재미가 없죠.
뭐죠?
그래서 제가 벌칙 하나를 정해놨는데, 지는 사람이 애교하는 거 어떻습니까?
네. 지는 사람이요?
네. 그러니까 가장 늦게 올라온 사람.
음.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아, 제가 또 깨크루에서 일 위거든요, 점프맵.
뭐 애교로요?
아니요, <laughs> 점프맵이요.
<laughs> 아 알겠습니다.
이마다. 아, 근데 좀 봐주시죠. 뭐 점프맵 일 위신데.
왜요, 왜요? 왜 이제 와서 대결 신청 딱 해 놓고서 왜요?
아, 갑자기 좀 떨리거든요, 애교 거니까.
그거 저도 마찬가지예요.
아,
저 이런 거 아 이거 내 채널에서 했어야 되는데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자, 전 준비됐습니다.
아, 그럼 하나, 둘, 셋 하면 가는 거예요.
예.
하나, 둘!
내 이럴 줄 알았어. 내 이럴 줄 알았어. 핑구님한테 이상한 것만 배워 가지고.
아, 빠르네요. 너무 빠르네요. 아니, 잼못타 speedrun 안 해봤,
저 진짜 진심 모드로 합니다.
speedrun 안 해봤대요. 아, 아니, 안 해봤다며요.
맞아요. 저 speedrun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근데 왜 이렇게 빠르세요?
컨텐츠로만 깨봤어요.
아니, 잠시만요.
네.
<laughs> 분명 내가 먼저 갔는데.
그랬나?
아, 평학님.
예.
아니, 밑에 오만 원 떨어져 있는데.
아 괜찮아요.
어, 괜찮아요?
예, 저 양보한 거예요.
<laughs> 아, 양, 아, 제가 가져요, 그럼?
예, 쓰세요, 쓰세요. 아 좀
아, 근데 저도 필요 없어!
음. <laughs>
평학님, 잠시만요.
예.
아, 솔직히 점프맵 일 위신데, 제가 뭐.
아 저 일 위라는 얘기하면 큰일 나요. 댓글에 이제 한 절반 정도가 "춘빵이 일 위에요." 하고 이제 달립니다.
아, 그래요?
예, 큰일 납니다. 일 위라는 타 타이틀을 안 돼요.
아, 그럼 딱 십 초만, 십 초만 기다려줄 수 있나?
십 초 오케이. 십 초면은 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출발.
아, 오케이, 알겠어요. 자, 잠시만요. <laughs> 지금. 아, 바로 하시는구나. 어, 빠꾸 없으시네. 잠시만요. 어디 계시지? 이요?
<laughs>
아직 이까지, 아, 이, 이까지였는데? 일 안 셌는데?
저 방금 타코님한테 배웠거든요. 인생을 꼼수로 사는 거라고. 어디 가셨지?
<laughs> 저, 저,
오늘 그냥 클로징으로 애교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.
잠시만요.
네.
저 잼못타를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길을 까먹어 버렸어요.
<laughs> 안 되겠다. 하얀색에서 잠깐 좀 지켜봐야 되나 이거?
그러시죠.
네네. 음.
아, 이렇게 빠르실 줄 몰랐네.
<laughs>
아, 분- 분명 영, 영상에서는 비빌만 했는데.
영상이니까요.
아.
저 진심 모드로 하는 거 보셨었나?
아유, 보시, 봤죠.
라이브 때 가끔 볼 수 있긴 하거든요, 제 진심 모드를. 예.
아, 그래요?
라이브도 안 보시네.
다음부터 챙겨보도록 할게요.
아, 좀 약간 좀 시, 조금 실망인데?
아니요, 아니요. 봤습니다. 저번에 핑구랑 라이브를 하는 거 봤습니다.
점프맵은 안 보셨네. 점프맵 그렇게 잘하시면서 조금 실망할지도?
아, 아니요, 봤어요. 아니, 그, 그, 한해님이랑 더블 점프하는 거 봤습니다.
음, 저는 그런 적이 없는데요.
아, 네?
예.
아, 아 그래요?
한해님이 더블 점프 타워를 하신 적은 있고 제가 제 콘텐츠에서 한 적은 있지만 같이 한 적은 없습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이거 거짓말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.
하얀색이시죠?
네?
하얀색이시죠?
사요?
하얀색.
예. 저 갑자기 사연승이길래 무슨 말인가 하고 한 십 초 동안 고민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왜 이렇게 말을 못 알아들으세요?
음, 그럴 수도 있죠. 저 밑에 애교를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분이 있는데.
아, 아니요? 아니요? 잠시만요.
네.
아, 잠시만요.
네.
어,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이제 가죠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<laughs> 어, 착하시네.
가자 가자.
애교 시켜야 되는데.
<laughs> 뭐라고요?
뭐, 이, 이, 이렇게 바로 가시네? 아, 근데 이게 또 평학님 애교를 하셔야 그 시청자분이 좋아하시는데.
아니, 제 채널에서 해야지 의미가 있죠. 당연한 거 아닌가요?
아이, 그래?
에이, 타코님 채널엔 타코님 팬이 생겨야지.
에이. 좀, 평학님이면 다 좋아하죠. 아, 아니죠.
에이, 그건 좀 아니다.
아, 너무 빠르세요.
아니요, 안 빨라요.
잠시만요.
안 빨라. 저 줌브레드랑 대결하면 져요.
뭐가 안 빨라요? 아, 그래요?
아마도요?
아마도요.
스피드런 줌브레드가 훨씬 빠르긴 할 것 같은데.
아, 잠시만 기다려주실래요?
잠시, 잠시만이 어느 정도죠?
아니, 분명 실수 많이 하신다 하지 않으셨나요?
아, 그 정확한 수치와 계량을 이렇게 좀 해가지고 몇, 몇 초, 몇 초, 몇 초?
아, 네? 아, 오 초?
오 초 점 몇몇.
아, 그렇게까지 가요? <laughs>
<laughs> 아, 정확하게, 정확하게.
어, 뭐야, 왜 위에 계세요? 딱 오 초만 기다려주시죠.
오, 사, 삼, 이, 일.
와, 저, 아, 뭐야!
오케이, 전 기다려드렸습니다.
오 초 더, 오 초 더, <laughs> 오 초 더. 아니, 분명 사다리, 아니, 사다리를 탔는데 왜 못 타는 거지?
전 기다려드렸습니다.
이상하다.
아, 뭐 한 번 더 정밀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기회를 줄 수 있지 않나.
아, 오, 오 점, 오 점 삼 초.
오 점 삼 초요? 저는 기회를 드릴 수도 있지 않나라고 했지 드린다고 한 적은 없습니다.
아, 아.
<laughs>
아, 참 재밌으시네요, 평학님.
맞아요. 저 원래 재밌어요.
요, 아, <laughs> 뭐 그런 식으로 나오겠다.
<laughs> 아, 뭐, 뭐, 아, 오 점 삼 초 오케이, 기다려드리죠.
아, 네네.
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
근데 앞에 평학님이 안 보이는데 뭐지? <laughs>
오케이, 갑니다.
아니, 뭐야, 여기도 없으시네? 어디 가셨지?
글쎄요. 일단 같은 층이긴 한데 이제 아니네요.
아, 이제 아니에요?
예, 네, 월 홉 안 쓴다 했으니까 저는 정석길로 갈게요.
아, 찐불하시구나.
예.
아, 저기 계시네.
가자 가자.
<laughs>
네. 아, 저기요, 안 쓰신다며요. 아, 참 이 사람 안 되겠네. 안 되겠다.
어쩔 수 없었어요.
민트색 가가지고 그 겁내긴 월 홉 해야 되겠다.
<laughs> 어, 그게 뭐, 어, 뭐야, 이거 뭐야?
왜요?
뭐야? 어, 저기 사다리가 있었나요? 저기 보라색에?
예? 어디요? 사다리가 뭐야 저거?
저기 보라색에 사, 사다리 있는데요? 저, 저거 뭐예요?
뭐야 저 업데이트 실수했나?
<laughs> 뭐야, 저거?
제작자? 제작자분께서 실수를 뭐지? 뭐 천국으로 가는 계단인가 저거?
저거 뭐예요?
진짜 처음 보는데요 저거?
저거 처음 봐요.
안녕히 계세요.
어, 어디 계세요? 왜 안 보이세요?
바로 머리 위에 있었어요.
아, 영상에는 보이셔야죠.
아, 영상에는 저랑 지금 둘 다 잘 담기게 나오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요?
예.
아, 제 화면에서 평화님 안 보이시는데?
이제 앞으로 올라올 때까지 제 화면 쓰시면 될 것 같거든요.
아, 안 되는데?
<laughs> 몇 초, 몇 초, 몇 초?
<laughs> 안 되는데? 아, 근데 좀 자존심 상하거든요? <laughs> 잠시만.
<laughs> 아, 그러면 제가 이 지금 스킵 같은 거 하- 일도 안 쓰고 쭉쭉 올라가 볼게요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스킵 쓸 만한 게 있나?
아, 많죠, 스피드런은.
월 홉 스킵 좀 있긴 한데.
아니요? 아니요, 아니요.
아, 탐나는데.
아니요, 아니요. 아, 민트시구나.
예.
아, 빨리 갈게요.
아, 저기도 월 홉으로 가면 맛있는데.
아, 맛 없을걸요?
어, 한번 먹어봐도 돼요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왜요?
제가 먹어봤는데 맛없었어요.
아직 안 오셨잖아요.
아니요, <laughs> 저번에 먹어봤었어요.
<laughs>
<laughs>
아니
아니, 맛없어요.
왜요?
아니, 맛없다고요. <laughs>
아니 왜요?
아니, 어디 계세요?
<laughs> 맛없는 근거를 한 사백칠십삼 가지만 대주신다면.
아니, 어디 가셨어요? 분명 민트였는데.
저 민트인데 민트로 올라왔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
예. 아, 그래도 그렇게 거리가 안 벌어지네요.
오 초 한번 기다려보실래요?
아닌가? 몇 초요?
오 초.
오 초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
<laughs>
뭐 십 초 기다려도 되겠는데요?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오, 이, 일.
아, 그래요? 어, 아, 그렇게 나온다. 어, 왜, 왜, 왜 저기 계시지? 어, 뭐야! 뭐야! <laughs> 아니, 손 떨리잖아요.
출발합니다.
아, 근데 거리 많이, 많이 벌어졌다.
따다다르르. 아, 저기서 월 홉을 했어야 되는데. 여기서 월 홉이 맛있는데 이게.
아니, 이거 다 밟고 가시면 어떡해요. <laughs> 아, 그래요?
제 맘이죠. 아, 제가 앞에 있는데 이 앞에 있는 사람 마음대로가 아닌가.
평화님 애교는 들어봐야 하는데.
왜요? 이, 이미 찾아보면 많을걸요?
아, 그래요?
한 번만 구제해 주시죠.
아,
희생해 주시죠.
아, 저 애교 많이 했는데.
음, 저한테 왜 그러시나?
맞아요.
아이, 생각보다 잘 쫓아오시는데.
어, 아니, 아니, 잼못타에 억까가 많네, 이거.
뭐, 왜요?
그냥 해봤어요.
아, 떨어진 줄 알고 가만히 멈춰서 뒤에 볼 뻔했네.
<laughs> 까비.
<laughs>
네. 아니 그 밖에 나가셨나요?
아 아이 글쎄. 야비한 수를 쓰시네. 예.
아 그래요? 아 바깥 공기 어떠세요?
네. 예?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모르겠네요.
아 그러세요? 아 바깥 공기 좋네요.
<laughs> 아 미세먼지가 좀 많던데.
아 저 지금 나 아 그래요?
아직 안 나가신 거 아닌가?
나왔어요.
<laughs> 확실해요?
아 다시 들어왔어요.
어.
아니 앞에 앞에 사라졌네.
그럼 이제 볼 때가 됐는데.
뭐지? 분명 같이 있었는데.
예? 글쎄요. 어디 있을까요? 아. 어 뭐야, 생각보다 잘 쫓아오시는데?
이게 잘 쫓아가는 건가요?
네.
그래요?
저 다른 분이랑 대결하려면은 진짜 한 일 분, 이 분 이상씩 봐 드려야 돼요.
어 그 정도예요?
예.
Oh my god. 어디 계시죠?
저 지금 검정 색깔입니다.
그 진한 검정 밝은 검정.
약간 좀 밝은 검정?
아.
네, 잘못하면 곧 가시겠는데요.
아 안 가요.
거기 좀 아플 텐데. 거기 거기 좀 아플 텐데.
아이 아이 갈 것 갈 것 같아요. 잠시만 멈춰 주세요. 멈춰 주세요.
<laughs> 거기 좀 아플 텐데.
아 여기 좀 아픈데.
안녕하세요?
에이 좀 멈춰 주시라고요.
예.
아 좀 피만 채우고 갈게요.
네.
아 그러다 떨어져라. 아 죄송해요.
<laughs>
죄송해요.
음 올라갈까 말까, 올라갈까 말까. 오케이, 이제 올라가야지.
오! 오호! 오호.
No jump, no jump, no jump.
어 너무 아픈데?
어 잠깐만, 떨어졌다, 떨어졌다.
아니 잼못타에서 이렇게 막 예 노점프 재밌겠네.
아니요, 아니요. 재미없어졌어요. 갑자기 흥미가 잃었어요, 떨어지니까.
아 재미없어요?
예.
아 그래요? 아 재밌을 것 같은데.
이쪽으로 돌아가. 아니 어 타코님이 그렇게 자신 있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해 가지고 자신 있게 들어왔는데
아니 떨어지셨어요? 아이 이거 죄송합니다.
실망스럽네요.
어 실망까지 갈 정도예요? 아니 저도 이 정도면 잘하지 않나요?
네. 지금 전방에 애교까지 십 초 남았거든요.
아 그래요? 아 한 아 잠시만요.
예예.
<laughs> 아 십 초 정도 기다려 주세요.
십 초? 오케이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
십 초 정도. <laughs> 지금 지금 아 아 건너가셨구나. 잠시만요.
<laughs> 저는 저는 약속대로 다 해 드렸습니다.
잠시만요. 아 안돼.
<laughs> 저는 분명히 약속대로 다 지켜 드렸어요.
아 진짜.
오 점 삼 초 기다려 드려서 오 점 삼 초 기다려 드렸고 십 초 한 몇 번 기다려 드렸지?
<laughs> 지금 한 일 분 정도 기다리신 것 같은데. <laughs>
일 분이면 양반입니다. 네, 일반적으로 이 분 이상씩 기다려 드리거든요.
아 근데 제 시청자분들 평화님 좋아하시는데.
아 타코님 구독자인데 타코님 좋아하실 텐데. 아.
아. 아 그런가요?
<laughs>
아니 벌칙을 잘못 가져와 버렸네.
아 다행이다. 아 진짜 벌칙 내기하기 너무 잘했다 진짜. 인생 최고의 날이다.
아니 아.
<laughs>
나는 매지컬 타코짱. 세계에서 가장 귀엽고 이쁘고 아름다운 매지컬 타코 타코. 모두 타코의 매력에 푹 빠져보라고. 찡 타코타코 삥. <laughs>
아 진짜 유튜버 힘들다. <laughs>
자, 아무튼 평학님이랑 잼못타 레이스 해봤고요.
네.
도발은 안 하는 게 좋아요, 여러분들.
맞아요. 그런 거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.
네, 그럼 다 저처럼 돼요.
<laughs> 예, 여러분 다 애교하게 될 겁니다.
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유바!
예. 유바 나는 매지컬 평학장.